누구의 시선 또는 무엇이, 어떤 사람들의 생각들이 지금 여러분의 발걸음을 예수님께로 나아오고 있는데 막고 있습니까? 사람들에게 숨기고 싶은 여러분이 꽁꽁 싸매고 숨겨놓은 문제는 무엇입니까? 사람들이 알면 좀 어떻습니까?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까? 사람들의 시선과 나의 체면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의 구원보다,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끙끙대고 있는 그 삶의 문제보다도 더 중요합니까? 진정한 믿음의 모습은요, 단순히 나의 체면이나 자존심뿐만 아니라 나아가 우리의 죄책감과 정죄감까지 모두 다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. 예수님 앞에 여러분의 그 자존심, 그 체면 또는 그 죄책감 등을 모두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버려두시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 간청하세요. 예수님, 당신만이 나를 구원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.